카오스도 우선 바꿀까요? 카오스도 바꿔야 되겠다. 안 바꿔줄 수도 있으니까. 원하는 거 카오스, 보유한 거 액잘. 보고. 오! <laughs> 괜찮다고 하면서 이런 말씀. 죽을래 너? 얘, 저이씨, 멍멍이, 이씨. 역시 여러분, 카오스는 정가에 사야 돼요. <laughs> 맞다. 어머나, B. 어디야? B, E, 여긴가 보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아, 나 모조프 이 개. 맞다. 아까 걔는 아니겠지? <laughs> 자, 너는 얼마야? <laughs> 얘 개!
새끼야!